안녕하세요. newgarden입니다. 집집마다 주방에서 가장 많이 쓰는 키친타월은 보통 기름을 닦아내거나 식재료를 보관할 때 습기를 막아주는 용도로 주로 사용되는데요. 오늘은 오히려 키친타월을 물에 적셔서 얻는 유용한 꿀팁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영상 끝부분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키친타월의 효과도 넣어두었으니 끝까지 확인하시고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건조한 겨울철에 가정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천연 가습기를 만드는 방법인데요. 먼저 넓은 그릇에 화면과 같이 나무젓가락을 올려줍니다. 키친타월을 3-4장 정도 겹쳐주시고 수건을 널듯 나무젓가락에 걸쳐주세요. 이제 그릇에 물을 부어주면 완성! 이때 물 높이는 키친타월의 양끝이 조금 잠길 정도면 충분해요. 저희 집은 간편하고 맛도 좋아서 냉동만두를 자주 해먹는 편인데요. 이때 전자레인지를 이용하면 짧은 시간에 데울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. 그런데 많은 분들이 랩을 씌우고 음식을 데우시죠? 이제 랩 말고 키친타월을 이용해보세요. 키친타월을 물에 적신 후 20에서 30% 정도 물기가 남게 키친타월을 약하게 짜줍니다. 그리고 나서 젖은 키친타월을 음식에 덮고 데워주면 끝이에요. 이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데울 때 수분 증발을 막아서 좀 더 촉촉하게 데울 수 있습니다. 양배추나 깻잎은 냉장 보관해도 금방 시들해지고 변색되기 쉬운데요. 이때도 키친타월을 활용해보세요. 먼저 양배추 한 통을 반으로 자르고 삼각형 모양의 양배추 심을 모양 그대로 제거해줍니다. 키친타월을 충분히 적셔서 물이 흐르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짜주고 심지를 도려낸 부분에 그대로 채워주세요. 이 상태에서 랩으로 꼼꼼하게 감싸주고 지퍼백에 담아 냉장 보관하면 오랫동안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깻잎도 세척한 다음 물기를 제거해주고 깻잎 줄기 부분을 잘라 길이를 맞춰주세요. 키친타월 한 장을 3번 정도 접어주고 접은 키친타월을 깻잎 줄기 부분에 감아줍니다. 이 상태로 키친타월에 물을 듬뿍 적셔준 뒤 키친타월을 감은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하여 지퍼백에 넣어 밀봉해주세요. 그런 다음 냉장고에 세워서 보관하면 좀 더 싱싱하게 깻잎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음료수를 빨리 시원하게 만들고 싶을 때도 물에 적신 키친타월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. 미지근한 음료수를 키친타월로 감싼 후 물에 적셔서 냉동실에 10분만 넣어두면 젖은 키친타월이 음료수 열을 빠르게 빼앗아서 금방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 방법은 캔음료뿐만 아니라 페트병이나 유리병 음료도 가능해요. 이제 마트에서 바로 사온 미지근한 캔맥주도 시원하게 마실 수 있겠죠? 마지막으로 다이어트와 건강에 좋은 샐러드를 만들려고 할 때 야채 탈수기가 없다면 키친타월을 활용해보세요. 비닐봉지 바닥에 키친타월을 두툼하게 깔고 그 위에 씻은 채소를 넣어줍니다. 채소 위에 키친타월을 한 번 더 덮어주고 이 상태로 공기를 넣어서 밀봉한 채 흔들어주세요.
이때 공기를 빵빵하게 넣은 상태로 해야 채소가 상하지 않고 물기가 잘 제거됩니다. 이 방법은 쌈채소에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. 한 번에 많은 양의 물기를 빼기보단 나눠서 하시면 더 효과적이에요. 오늘은 젖은 키친타월의 4가지 유용한 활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